이십 대 때 나는 정말 꿈이 많았어. 목표도 크고 계획도 많았지. 하지만 현실은 내 예상과 다르게 흘러가더라고. 꿈은 높은데 실패는 그보다 더 크게 와닿았고 자존감은 바닥을 찍고 말았어. 뭐든 해보려고 발버둥쳤지만 결과는 나를 계속 저 밑으로만 끌어내렸어. 그런 상황에서 살아남으려다 보니 스스로가 점점 초라해지더라고. 하루하루가 정말 힘들었어. 그러다 와이프를 만났지. 처음에는 그저 스쳐 지나가는 인연 중 하나일 줄 알았어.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와이프의 말과 행동이 나에게 큰 위로가 된다는 걸 느끼기 시작했지. 연애 초반부터 그녀는 내게 당신은 이미 충분히 잘해왔어. 지금도 충분해라고 말해주곤 했어. 그 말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몰라. 그 말을 들을 때마다 내 안에 깊이 박혀있던 열등감과 패배감이 조금씩 치유되는 걸 느꼈거든. 예전 같으면 작은 일에도 불안하고 초조해졌을 텐데 그녀의 한마디에 마음이 안정되는 거야. 그동안 혼자서만 끙끙 앓으며 싸워온 나에게는 정말로 처음 느껴보는 평온이었어. 가끔 상상해봐. 만약 내가 와이프가 아니라 허영심 많고 비교질만 하는 여자를 만났다면 어떻게 됐을까? 아마 나는 그 사람의 말에 휘둘리면서 계속해서 자존감이 낮아지고 스스로를 깎아내렸을 거야. 너 이 정도밖에 못해? 왜 남들은 다 잘 나가는데 넌 이 모양이야? 라는 말에 하루하루 찔리고 무너졌겠지? 자존감은 바닥을 뚫고 지하로 내려갔을 거고 결국에는 내 자신을 미워하며 빈껍데기처럼 살아가거나 이혼이라는 결말로 끝났을지도 몰라. 가스라이팅에 시달리며 스스로를 혐오하는 나날이었을 거야. 그런 인연과 얽혔다면 내 인생은 정말로 피폐해졌겠지. 그런데 내 곁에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나를 이해하고 내 자존감을 북돋아주는 사람이 있더라고. 와이프는 매번 내가 스스로에게 실망하지 않게, 그리고 부족함을 느끼지 않게 나를 이끌어줘. 가끔 생각해보면 그 많은 실패가 오히려 지금의 나를 여기까지 끌어올린 게 아닐까 싶어. 그때의 실패가 나를 아내와 만나게 한 전화위복이었던 거지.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전화위복이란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더라고. 어쩌면 인생에서 가장 큰 실패가 가장 큰 선물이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어.